안녕하세요. 호주 이슈입니다. 이번 주 개나리학당 십팔 회에서 김태연 양의 하이라이트 영상과 양지은님과 함께한 듀엣 무대 고향역, 미스트롯팀 멤버들과의 단체곡 내게 남은 사랑을 다 줄게 노래 영상 두 곡을 함께 준비했습니다. 즐겁게 감상해주세요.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그게 아니라 좀 와서 인사 좀 해줘요. 태연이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요.
안녕하세요.
아, 예, 예.
네, 좋아요.
어? 어? 너무 좋아하네.
네.
아, 좋, 너무 좋아하네.
네.
아, 좋습니다. 솔로몬도 천사죠. 어떤 게 천사입니까, 우리 솔로몬?
자체가 천사요.
자체가 천사다. 예. 천사예요. 어머.
솔로몬 삼촌이요.
웃는, 어, 어, 야, 웃는 모습이 천.
어, 천사다.
야, 어, 좋습니다. 홍기훈. 어. 자, 이거 봐요. 기계잖아요. 자, 이거 봐요. 기계잖아요. 끝판왕 두 명이 나왔어요.
따뜻한 위로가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나훈아 선배님의 고향역을 준비했습니다. 고향 땅을 떠나 힘들어하고 있는 세계의 개나리 친구들에게.
미스팀 화이팅!
코스모스 정든 고향역 피어있는 이뿐이 꽃뿐이 주겠지. 모두 나와 반겨. 달려라 달려라 설레는 가슴 안고 고향 열차 떠오르는 눈 감아도 그리운 나의 고향역.
코스모스 코스모스 정든 고향요 반겨주는 다정히 손잡고 고개 마루 넘어서
흰머리 날리면
갈 때
달려온 어머님은 월산고 멀어진 나의 고향역 바라보았네.
점수는 점수는 자, 팔십 점 넘어가야 됩니다.
아니야, 높아.
와!
우와, 걸그룹, 걸그룹. One, two, one, two, three, go!
스치는 바람결에 내 맘 떨려 그립던 사랑에 노래 밀려와
이제는 울지 않을래. 다시 떠난다 해도
슬픔 뒤 밀려드는 그리움
이별은 너무 아파. 내게 남은 사랑을 다 줄게.
지워지지가 않아. 기억하지는 않아도 세월이 변한다 해도 슬픔 뒤 밀려드는 그리움 언제까지나 그대로 내 곁에
자, 애기들 앞으로 나갑니다.
머물러만
자,
내게로 살며시 다시 다가와 줄 것만 같아. 이별은 너무 아파. 이제는 울지 않을래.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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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내게 남은 사랑을 다 줄게. 다시 떠난다 해도 기억하지는 않아도 슬픈 뒤 밀려드는 그리움 지워지지가 않아. 세월이 변한다 해도 세월이 변한다 해도 머물러만 더 언제까지나 그대로 내 곁에. 세월이 변한다 해도 언제까지나 그대로 내 곁에 머물러만
아, 좋습니다.
네.
스팀 함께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알라 뿅.